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
오늘 수업을 위해서 과학 칠십팔 쪽과 칠십구 쪽을 펴고 실험 관찰 삼십육 쪽을 준비해 주세요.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과 천천히 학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육 학년 친구들. 과학 사 단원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줄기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볼 건데요. 혹시 오른쪽 사진 속의 꽃의 이름을 알고 있나요? 네, 나팔꽃이죠. 그런데 이 나팔꽃은 왜 다른 나무를 감고 올라가고 있을까요? 지난 시간 식물 뿌리의 생김새와 기능을 선생님과 알아보았습니다. 고추뿌리의 생김새도 살펴보았고 대파뿌리의 모습도 보았지요. 그리고 열무뿌리의 모습도 살펴보았습니다. 식물의 뿌리는 식물을 지지하는 기능, 그리고 물을 흡수하는 기능, 양분을 저장하는 기능 등을 했었지요. 그러면 식물 줄기의 생김새는 어떠할까요? 평소에 관찰해 보았던 식물의 줄기에 대해 한번 머릿속으로 떠올려 봅시다. 오늘은 줄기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순서는 다음과 같아요. 먼저 줄기의 생김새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줄기에서 물의 이동을 확인하는 실험을 준비하고 직접 실험도 함께 해보겠습니다. 식물에는 줄기가 있죠. 이 줄기는 땅속으로 뻗은 뿌리가 이어져 있고요. 햇빛을 향해 펼쳐진 잎도 나 있습니다. 줄기는 식물의 종류에 따라 생김새가 다양한데요. 교과서 칠십팔 쪽의 식물 줄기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자세히 관찰을 한번 해보세요.
잘 관찰해 보았나요? 이렇게 느티나무처럼 굵고 곧은 줄기는 곧은 줄기라고 합니다. 나팔꽃이나 고구마 줄기처럼 가늘고 긴 모양도 있죠. 나팔꽃처럼 다른 식물을 감아 올라가는 줄기를 감는 줄기라고 하고요. 고구마 줄기처럼 땅 위를 기어가는 줄기를 기는 줄기라고 합니다. 이처럼 가늘고 긴 형태의 줄기를 가진 식물은 햇빛을 많이 받기 위해 다른 식물을 감거나 기대는 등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몇 가지 예를 들어 보면 다른 물체를 감고 오르는 줄기가 있는 박주가리가 있고요. 가시로 걸치고 오르는 줄기를 가진 며느리 및 식계라는 식물도 있습니다. 또 부착뿌리를 활용해서 콘크리트나 벽에 붙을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줄기도 있습니다. 나무 줄기의 껍질에는 두껍고 특이한 무늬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은행나무, 소나무, 느티나무의 줄기의 껍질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은행나무, 소나무, 느티나무의 줄기의 모습이 무늬가 서로 다르고 굉장히 특이하죠. 이런 껍질들은 다른 해충이나 세균의 침입을 막고 추위나 더위로부터 식물을 보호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줄기는 식물의 종류에 따라 생김새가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다양한 생김새를 가진 식물의 줄기는 주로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음, 식물이 곧게 서 있을 수 있도록 하는 지지하는 역할도 하고 있을 거고요. 때로는 양분을 저장하기도 한답니다. 그렇다면 지난 시간 뿌리에서 흡수된 물은 어디로 이동하는 것일까요? 선생님과 함께 줄기에서의 물의 이동을 확인하는 실험을 준비해 봅시다. 뿌리의 생김새와 기능을 잘 살펴보았나요? 그렇다면 뿌리에서 흡수한 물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알아보려면 어떤 실험을 해볼 수 있을까요? 음, 줄기를 잘라서 물이 지나가고 있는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물은 투명하기도 하고 또 뿌리에서 올라온 것인지 혹은 다른 곳에서 왔는지 확인하기가 까다로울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래서 색소를 넣은 물에 식물을 넣어둔 뒤에 줄기를 잘라 그 단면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만약 줄기를 잘랐을 때 색소물이 든 부분을 발견했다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는 것인가요? 네, 바로 색소물이 지나갔다는 의미가 되겠지요. 그러면 우리가 식물의 줄기를 따라 물이 어떻게 이동을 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백합줄기의 단면을 확인하는 실험의 준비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실험을 할 때 칼을 사용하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에서 실험을 할 때에는 반드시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부모님의 지도하에 실험을 하길 바랍니다. 음, 오늘은 백합을 색소에 담근 것과 그냥 물에 넣은 것을 교실에 설치해 두고 하루가 지나 내일 확인을 해 볼 겁니다. 그렇다면 삼각 플라스크에 백합을 넣기 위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는 그냥 물을 둘 거고요. 하나는 빨간색 색소 가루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쪽은 색소가 든 물, 한쪽은 그냥 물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어, 이번에는 백합을 삼각 플라스크에 넣기 전에 줄기의 끝부분을 칼로 잘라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사용할 때는 다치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
네, 그러면 아까 준비해 두었던 삼각 플라스크를 다시 꺼내서 삼각 플라스크에 각각 백합송이를 넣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실험 결과를 확인할 수는 없고요. 하루 정도 교실에다가 이대로 설치해 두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실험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 줄기를 잘랐을 때 색소물이 들어가 있을지, 또 하나 궁금해지는 것이 지금 위쪽을 조금 보면요. 네, 백합송이가 하얀색을 띠고 있는데 이 백합꽃의 색도 혹시 변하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어제 색소를 넣은 삼각 플라스크와 색소를 넣지 않은 삼각 플라스크에 똑같이 각각 한 송이의 백합을 넣어 두었었는데요. 지금 딱 만 하루가 지났습니다. 어떤 차이가 생겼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자, 어제 설치해둔 색소물에 넣은 백합과 그냥 물에 넣은 백합 실험 장치 앞에 와 있는데요. 어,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네, 지금, 어, 윗부분을 보니까 색소를 넣은 곳의 백합이 붉게 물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꽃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분명히 오른쪽에 보이는 백합처럼 흰색 백합이었는데 색소물에 넣은 백합의 꽃은 네, 빨간색 물이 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색소물에 넣지 않고 그냥 물에 넣었던 백합은 색이 그대로 흰색을 유지하고 있네요. 네, 한눈에 봐도 색소물에 넣은 백합과 그냥 물에 넣은 백합의 차이가 확연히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줄기 속의 모습은 어떨지 한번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어제 색소물에 넣었던 백합과 그냥 물에 넣었던 백합 두 송이를 꺼내 보았습니다. 먼저 어, 그냥 물에 넣었던 백합을 한번 관찰해 볼까요? 네, 줄기의 색은 겉면으로 봤을 때 그대로이고 잎의 색도 앞뒷면 모두 어제 보았던 그 색과 동일합니다. 꽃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하얗게 피어있는 꽃의 모양이 네, 그대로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아직 피지 않은 꽃송이도 네, 어제 보았던 색과 큰 변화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색소물에 넣었던 백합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 멀리서 보았을 때 색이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특이한 점이 어, 잎이 떨어져 나간 자리가 자리마다 이렇게 색소로 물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잎의 모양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잎의 지금 뒷면이 특히 잎의 끝부분을 중심으로 이렇게 붉게 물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잎의 앞면에도 네, 앞뒷면 모두 붉게 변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꽃을 한번 볼까요? 네, 조금 전에 하얗게 보았던 꽃과는 달리 네, 꽃이 어, 약간 연분홍색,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어, 피지 않은 아직 꽃송이도 네, 붉게 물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네, 안전을 위해서 네, 장갑을 준비했고요. 여러분들도 칼을 사용하게 될 때에는 반드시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그리고 집에서 실험을 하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부모님의 지도하에 실험을 해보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어, 유리판을 대고 줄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로 자른 줄기의 단면의 모습입니다. 뭔가 작은 어, 하얀색 알갱이 같은 것들이 촘촘하게 보이는 것이 있는 것 같은데요. 세로로 자른 줄기의 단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뭔가 세로로 길쭉길쭉하게 보이는 것 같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여기가 물이 지나간 자리인지 물을 확인할 수는 없네요. 네, 아까 흰색 점처럼 이렇게 보였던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색소물에 넣었던 식물의 단면에는 그 부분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바로 물이 이동하는 통로예요. 줄기 단면에 여러 부분으로 퍼져 있습니다. 세로로 자른 단면을 한번 관찰해 볼까요? 네, 어, 붉게 물든 부분이 위아래로 길게 실처럼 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즉 물이 어, 뿌리에서부터 흡수된 물이 줄기를 따라서 잎과 꽃으로 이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미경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학 현미경에 식물세포의 가로로 자른 단면을 재물대 위에 올려두었고요. 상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파 표피세포를 관찰한 것처럼 어, 세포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고요. 특히 주변으로 빨간색으로 물든 부분이 보이죠. 네, 이 부분이 바로 어, 물이 이동하는 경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옮겨 볼게요. 네, 이렇게 자른 단면에 골고루 주변에 걸쳐서 물이 이동하는 통로가 분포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제 선생님이 음, 백합을 사러 갔을 때 카네이션도 하나 사왔는데요. 연한 노란색의 카네이션이 색소물에 넣어뒀더니 하루 만에 이렇게 붉은 빛으로 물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실험 관찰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붉은 색소물에 넣어둔 백합줄기를 잘랐을 때 단면의 모습이 기억이 나나요? 영상을 앞으로 돌려 가로로 자른 단면과 세로로 자른 단면의 모습을 자세히 관찰하고 실험 관찰의 그림과 글로 정리해 봅시다. 가로로 자른 단면은 붉은 점들이 줄기에 퍼져 있었고요. 세로로 자른 단면은 여러 개의 붉은 선들이 줄기를 따라 이렇게 세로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백합줄기 단면에서 색소물이 든 부분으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관찰 결과를 바탕으로 물의 이동 과정도 한번 설명해 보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봅시다. 색소물이 든 부분에서 물이 이동한 통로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물은 줄기에 있는 통로를 통해 위로 올라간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물이 이동하는 통로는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이것은 가로로 자른 단면에 빨간색 점들이 골고루 분포해 있다는 것을 보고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뿌리에서 흡수한 물은 줄기에 있는 통로를 통해 위로 올라간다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실험에서 잎과 꽃의 색도 변한 것을 관찰하였지요. 그래서 물은 줄기를 지나 잎과 꽃으로 이동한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실험으로 알게 된 줄기의 하는 일을 설명해 볼까요? 실험으로 알게 된 사실은 백합줄기의 색소물이 이동하는 것을 관찰하여 줄기는 물이 이동하는 통로 역할을 한다는 것이라고 여러분 모두 설명할 수 있겠지요? 음, 그 외에도 줄기는 식물을 지지하거나 양분을 저장하는 기능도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두세요. 영상이 끝나면 오늘의 퀴즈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눌러 퀴즈에 참여해 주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과학 시간이었나요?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 궁금한 것이 있으면 선생님에게 연락을 해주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잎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